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미더덕회. 미더덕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사월에서 보통 오월이 철인데 시장 갔더니 벌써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 킬로그램 사가지고 손질했는데 양이 이거밖에 안 돼요. 미더덕 이만큼 사도 손질하면 진짜 이만큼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미더덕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초장이 떨어져가지고 송주불냉면 소스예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미더덕은 원래 이렇게 도토리처럼 생겼는데 그 안에 뻘들이 조금 들어있어서 이렇게 터쳐서 뻘들을 좀 떼줘야 돼요. 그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저는 평소에 이 꼭다리는 그냥 안 먹, 이렇게 이렇게만 먹는데 같이 먹기도 하더라고요. 같이 먹으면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생긴 것도 약간 멍게랑 비슷하잖아요. 맛도 약간 멍게랑 비슷한데 멍게보다 그 특유의 그 향이 좀 더 약한데 바다향, 더 깨끗한 그런 향이 더 강한 것 같아요.
저는 멍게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. 더 깨끗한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
맛있어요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미더덕 회를 먹어봤는데요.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. 제철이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이 통으로 된 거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올려놨는데 보통 안에 뻘이 있어서 제거하고 이렇게 터쳐서 먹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저는 배가 덜 찼으니까 이거 터쳐가지고 넣어서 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